대사 스트라이크 경기 끝났습니다.
내걸고 칠 년째를 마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잘 진행해왔던 프로야구가 그래서
그렇습니다. 혹은 초반에 점수를 리드를 한다든지 혹은 실점을 하지 않았더라면은 어, 선동열 투입이 조금 더 어,
네네 늦춰지거나 아니면은 할 보고 있습니다.
네, 바깥쪽에 커브 슬라이더 그리고 빠른 직구 이래서 투스트라이크 노.
문화입니다. 네.
근데 김동기 타자도 볼 하나 그 슬라이더냐 직구냐 한 개를 노려서 때려야 됩니다.
네. 정해야죠. 타수는 김동기 제삼 구 많은 김동기입니다.
네, 하이볼 완전한 볼에
결정적인 배에 그대로 방망이 선택하는 김동기 선수입니다. 투아웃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 삼 루. 김인환 선수가 어떻게 나간 그런 주자인데요.
되지 않나 이렇게 보아집니다.
네, 볼카드는 투앤투입니다. 타수는 이선웅 팔 번 타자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 삼 루입니다. 제오 구 헛스윙하는 이선웅입니다.
네,
삼진아웃 삼루 팔루 삼루. 아, 네, 그렇죠.
볼이었죠. 높은 볼, 높은 볼에 속고 말았습니다.
이강철 구 번 타자입니다. 볼카드는 투앤투. 투수 선동열 제오 구 변화구 삼진아웃입니다. 변화구. 아, 투앤투에서 마무리공을 변화구를 띄워봤네요.
네, 발하고 슬라이더.
네.
이 볼을 지금 삼진을 당했고, 그리고 그 바깥쪽에 직구.
판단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데요. 일단은 스트라이크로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. 타수는 김일관입니다. 일사의 주자 없이 타수는 김일관. 투수 제삼 구 헛스윙하는 김일관입니다. 삼진아웃. 연속적으로 네 명의 타자를 삼진 처리하는 투수 선동열 선수입니다. 투 투아웃의 주자 없이 타수는 홍문종 이 번 타자입니다. 방면 우측 대보는 홍문종 이 번 타자. 투수 선동열 제오 구 헛스윙하는 홍문종. 다섯 명의 타자 연속 삼진. 오 회 말 태평양 삼자 범퇴로 끝나고 맙니다. 브라방송의 야구 중계방의 플레이오프 삼 차전 경기입니다. 오전 삼 선승제 경기 이 승을 혜택 올리고 있는 선수입니다. 헛스윙하는 이동입니다. 여섯 명째 삼진. 여섯 명째 삼진입니다. 네, 이루수 하나 있었던 김한민 선수입니다. 볼카는 피해만 제사 구 변화구 삼진아웃. 변화구 삼진아웃. 일곱 명째 삼진 처리. 투수 선동열 선수입니다. 일곱 명째 연속 삼진 처리하고는 투수 선동열면서 열심히 이제 팀을 응원하고 있습니다. 투아웃의 주자 없이 타수는 김인환 투앤투에서 제 오 구 삼진 아웃입니다. 여덟 명째 삼진 아웃. 그래서 오 회, 육 회 연속적으로 세 명 타자 연속적으로 삼진 처리하면서 육 회 말 공격 마무리됐습니다.